어린이 여러분, 청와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대한민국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저는 대통령 부인 김정숙입니다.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어린이날을 축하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보고 싶은 우리 어린이 여러분을 이곳으로 초대했습니다.
요즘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느라 답답하죠?
이곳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의 웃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껏 뛰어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집에만 있으려니 많이 깝깝했을 겁니다. 친구들도 보고 싶고 선생님도 생각나고요.
같이 못 만나니까 조금 심심하기도 하고 놀이터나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함께 뛰어놀고 싶을 거예요.
온라인 개학도 익숙하지 않았죠. 아직은 화면으로 만나는 선생님과 친구들이 어색하기도 하고요.
또 숙제도 많다고 들었어요.
봄이 되면 입학식도 하고 내 짝은 누구일까? 새로운 교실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하기도 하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 친해질 생각에 들떠 있었을 텐데 올해는 그러지 못해 많이 아쉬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참아준 덕분에 우리는 조금씩 코로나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TV에서 봤을 텐데요. 간호사, 의사 선생님들은 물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분들이 코로나와 싸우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어른들도 여러분처럼 처음 겪어보는 코로나를 이기기 위해 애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마스크를 잘 쓰고 손을 깨끗이 씻는 것 역시 코로나를 이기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서 함께 이겨내다 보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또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가진 꿈도 꼭 이룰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우리 어린이들 함께 조금만 더 힘을 내기로 해요. 자, 여러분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건물은 제가 일을 하는 곳이기도 하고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인공인 어린이 여러분을 이곳으로 초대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여러 어려운 상황에도 씩씩하고 밝게 잘 이겨내 주어서 고맙습니다.
이 시간을 잘 보내준 것도 대견한데 간호사, 의사 선생님들께 응원 편지를 보내기도 하고 용돈을 돼지 저금통에 모아 기부한 어린이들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 국민 모두는 코로나19를 이기는 영웅입니다. 2020년 오늘의 자랑스러운 여러분을 그리고 우리를 기억하세요. 어린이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린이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날 즐겁게 보내고 있나요?
우리나라의 소중한 보물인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만나니 더 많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더욱 반갑습니다.
이 영상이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어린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 견디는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함께 코로나19를 이겨내 주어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